오늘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표 밈코인 시바이누의 최근 시세 흐름과 시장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차트 흐름을 중심으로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이야기하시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은 영 점 영일칠사 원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로 고점은 영 점 영일칠구 원, 저점은 영 점 영일칠이 원을 형성하며 비교적 좁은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대금은 약 백이십육억 원, 거래량은 칠천백억에 달해 여전히 시장에서의 관심은 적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일봉 차트를 보면 오월 중순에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영 점 영이사 원대까지 돌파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급락이 나타나며 단기간에 영 점 영일칠 원선 아래까지 밀려났고 유월 중순까지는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칠월 중순부터는 반등에 성공하면서 영 점 영이 원까지 다시 끌어올리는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지만 팔월 들어 다시 조정을 받으며 현재는 사 점 영일칠대의 지지선을 재차 테스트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영 점 영일칠 원 부근의 지지력입니다. 이 가격대는 과거에도 여러 번 지지와 저항이 맞물렸던 구간으로 투자 심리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핵심 지점입니다. 만약 이 부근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 다시 반등에 성공한다면 영 점 영일팔오 원, 그리고 그 위에 영 점 영이공 원, 저항선까지도 단기적으로 열릴 수 있습니다. 반면 이 가격이 무너진다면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볼 수 있는 영 점 영일오 원 초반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거래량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이백구십팔 점 칠삼 비로 이전 상승 시기에 비하면 다소 위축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직 강한 매수 주체가 본격적으로 들어오지는 않았다는 뜻이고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제 시세 외에도 시바이누를 둘러싼 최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이슈는 시바리움, 시바리움입니다. 시바리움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솔루션으로 시바이누 팀이 직접 개발한 자체 블록체인 생태계입니다. 최근 시바리움의 티피에스 성능이 개선되면서 실제 사용처 확대 기대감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엔 월렛 연동, cross-chain 확장 등 기술적 측면에서의 진전도 보이고 있어 개발 진척이 순조롭게 진행 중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시바이누 생태계는 단순한 밈코인 차원을 넘어 메타버스, NFT, 디파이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Shiba Eternity 게임이 글로벌 출시되며 사용자 유입이 늘었고 시바이누를 통한 게임 내 결제 기능도 일부 실험되고 있죠. 이처럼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된 커뮤니티 중심의 프로젝트라는 점을 기반으로 다양한 실사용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태계 확장 노력은 중장기적으로 시바이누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며 단기적인 가격 등락을 넘어서 펀더멘털 측면에서의 개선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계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아직 시바이누는 전체적으로 밈코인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남아있으며 실적 기반보다는 커뮤니티 중심의 움직임이 주를 이루는 만큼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 변화에 따라 가격이 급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글로벌 비트코인 흐름이 약세 전환될 경우 시바이누는 그보다 더 큰 낙폭을 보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포지션 진입 시 철저한 손절 라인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먼저 단기적으로는 영 점 영일칠 원대 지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지지선을 유지하고 횡보 후 반등에 성공할 경우 기술적 반등세가 강화되며 영 점 영일팔오 원 그리고 영 점 영이 원대 재도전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이때는 반드시 거래량 동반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거래량이 축소된 상태에서는 상승 탄력이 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중기적으로는 시바리움 기반의 사용자 확장, 즉 디앱 개발과 사용자 유입 지표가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점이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증시와 비트코인 흐름이 안정될 경우 다시 한번 시장 내 유동성이 알트코인으로 확대되며 시바이누 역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끝으로 투자 관점에서는 시바이누를 단기 차익 실현 목적보다는 중장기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 지지선인 영 점 영일오 원과 심리적 바닥인 영 점 영일삼 원 부근에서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으며 이때도 반드시 전체 투자금의 비중은 제한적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